네, 부디의 부동산 고민 타파 시작해 보겠습니다. 부동산에 대해서 요즘 좀 고민 있으신 분들 주변에도 많더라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전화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간편하게 우리 전화 통화하면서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구독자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어떤 점이 궁금하실까요?
네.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네. 서울시 강북구 미아동 삼성 래미안트리베라2차 향후 전망이 궁금해서 전화드렸습니다.
네, 강북구 미아동 삼성 래미안트리베라2차 맞죠? 네, 여기를 갖고 계세요?
네네네, 맞아요. 네네네.
아, 보유하고 계시고 혹시 거주도 하실까요?
네, 맞아요.
네, 언제쯤 갖고 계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후년도 매입을 했어요.
아, 2019년에요. 네, 그럼 한 4년 정도 지금 보유하고 계신데 가장 궁금하신 점은 여기가 뭐 가격이 좀 더 상승할 여지가 있을까?
네네네.
어떤 전망이 궁금하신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알겠습니다. 이 근처에 어떤 호재는 어떤지, 그게 이 부동산에 미칠 영향은 어떤지 여러 가지 면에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통화해 보세요.
네.
네.
예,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자, 여기가 그 미아뉴타운 이 삼양사거리역하고 역세권에 있는 아파트예요.
아, 네.
입지는 상당히 괜찮은 아파트 같아요. 역세권에 위치해 있는 아파트고, 그리고 주변이 그 여기 미아 길음 뉴타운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뉴타운으로 바뀌는 곳들이거든요.
네. 네네.
예, 그래서 여기가 이제 뭐 그 이쪽 바로 옆에 이쪽도 지금 2구역, 여기 미아 재정비 촉진지구 2구역, 이쪽이 3구역, 2구역, 3구역, 지금 다 여기가 이제 4구역이고요. 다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됐거나 아니면 진행을 지금 하고 있는 그런 곳들로서 전체가 다 바뀌는 곳이에요. 네, 전체가 다 바뀌는 곳이고, 또 위에 보면은 이 솔샘역하고 삼양사거리역 이쪽 라인이 거기가 이제 신속통합계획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곳이고요. 용역 절차 지금 구역 지정을 위해서 용역을 지금 하고 있는 곳이고, 주변 지역들이 다 대체적으로 바뀌는 곳들이에요. 그래서 저는 뭐 여기가 2019년도에 매수를 하셨으면은 아마 한 5억대 후반이나 이 정도 거래를 했을 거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최고가가 2021년도가 대부분 이제 그 아파트 최고가가 2021년도인데 그때 이제 한 9억 정도의 거래가 됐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뭐 현재 뭐 한 호가 한 7억 선, 7억대 이렇게 지금 호가는 나와 있어서 아직까지 그 회복은 안 됐지만은 전체적으로 지금 뭐 시장이 전체적으로 지금 가격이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뭐 가지고 있으면은 뭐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뭐 여기가 지금 실거주하고 계신다고 했잖아요.
음, 네.
예, 실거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괜찮다. 왜냐하면은 주변에 여기가 원래 뭐 이쪽이 전부 다 좀 낡은 동네였잖아요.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다 여기가 뭐 뉴타운으로 재정비 촉진지구로 뭐 이렇게 해서 다 주변이 싹 다 바뀌는 곳이거든요.
음,
그러면은 점점 더 가치는 올라갈 수 있는 곳이라고 보여져요.
음,
그리고 여기도 2010년도에 입주를 했지만 1000세대가 넘는 대단지 아파트거든요. 그래서 거주하면서는 뭐 충분히 구하는 가치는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리고 뭐 이쪽에 미아 사거리역이 있는데 이쪽에 뭐 동북선이 들어오긴 하는데 경전철이죠. 근데 여기랑은 조금 거리가 있죠. 이쪽하고는 거리가 있어서 사실은 영향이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사실은 우이신설 경전철이죠. 그게 이제 여기 솔샘역, 뭐 삼양사거리역 이런 것들이 삼양사거리역이 들어오면서 사실은 지하철이 좀 멀었는데 이것이 경전철이 들어오면서 조금 수혜를 받았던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가격 상승이 뭐 이렇게 크게 크게 이렇게 뭐 일어날 곳은 아니라고 보여져요. 왜냐하면은 이쪽에서도 가장 중심은 역시 미아사거리 쪽이 이쪽 라인이 중심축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쪽은 조금 여기서 거리가 있죠. 하지만 실거주하면서는 괜찮다. 그러니까 전적인 투자로서는 사실은 가격이 크게 이렇게 뭐 상승할 것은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특히 이쪽 지역은요, 어떤 중심 지역들이 올라가면은 같이 가격이 따라서 올라가는 지역이지 이 가격을 주도해서 가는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는 실거주라면은 충분히 가치는 있다고 생각이 돼요.
음,
그리고 뭐 거주를 2019년도부터 하셨으니까 얼마 뭐 거주하지 그렇게 오래되시진 않으셨잖아요. 그래서 뭐 거주를 하셔도 뭐 비교적 새 아파트고, 그리고 주변이 전체적으로 다 가격 새 아파트들이 들어오면 또 같이 또 가격도 조금씩은 올라갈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뭐 괜찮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맞아요. 음,
그래서 가지고 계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예.
네. 긍정적으로 좀 더 가지고 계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 주셨는데 혹시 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가요?
네. 네. 아, 아니요, 없습니다.
네, 충분히 답이 되신 것 같습니다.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실거주 중이시니까 실거주하시면서 가지고 계시기에 가치가 충분한 것 같다라는 분석을 해주셨고요.
그러니까 거주하고 투자는 조금 우리가 구분을 해야 된다고 제가 많이 말씀드렸듯이, 거주를 뭐 지금 하고 계시니까 충분히 그만한 가치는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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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근처에 또 일어나고 있는 호재 비롯해서 지도 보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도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부동산에 대해서 그게 아파트도 좋고요. 다세대도 좋고요. 지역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요. 이렇게 간편하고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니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